여기처럼 이렇게 잘 나오고 풍성하게 나오는 데는 처음 봤어요.
이런 세계를 경험을 못했어. 새로운 세계야.
얼마나
제가 살다 살다 이렇게 많이 주시는 건 처음 본 것 같아요.
김향기 배우 닮았다.
저 중학교 1학년이에요.
<laughs> 10대 소년이었군요. 그런데 이야, 이 반찬이 끊임없이 나오네. 줄줄이 사탕도 아니고.
2단, 2단.
다 나온 거예요?
아, 아니요.
아니, 또 고마가 와야지. 막, 안 너무 많아가지고.
많이 드려서 그래요.
네, 아이고.
좀 당황스러울 정도로 많이 나와서.
그래서 한상 차려봤습니다. 우와, 무려 60여 가지나. 4인 기준으로 한 입씩 맛보기에 안성맞춤인 싱싱한 해산물은 기본이요. 훈제 연어와 바나나잎 밥까지 1인 뷔페가 바로 눈앞에 펼쳐집니다.
대박.
이 해산물이 도대체 몇 가지나 올라가는 거예요?
해산물이요? 낙지, 전복. 가리비, 뭐 소라, 뭐 해삼. 뭐지? 뭐예요?
기억을 못 하시네요.
멍게, 아니 멍게는 했어. 가리비도 하고.
너무 많아서 사장님도 셀 수가 없으시네. <laughs> 손이 10개라도 부족한 가게 일이지만 매일 신선한 맛을 위해 사장님이 어김없이 찾는 곳이 있습니다. 팔딱팔딱한 것이 그 녀석 참 신선하네. 이렇게 발품을 들여야 좋은 물건을 구할 수 있답니다.
제일 좋은 것만 손님을 드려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매일매일 물건 들어올 때 돼서 이렇게 와요. 바쁜 시간에. 그러니까 귀찮으시죠.
수십 가지의 해산물을 골라야 하니 이것도 큰 일입니다. 일. 하지만 손님들과 한 약속이기에 허투루 할 수는 없겠지요.
저 사장님만 오시면 제가 좀 많이 좀 피곤합니다. 워낙 좀 까다로워서 미리미리 다 좀 이렇게 준비해줘야 되고 골라줘야 되고 싱싱한 거 항상 원하시니까.
사장님의 그 고집이, 노력이 지금까지 횟집을 잇게 한 밑거름입니다. 저절로 물개박수를 부르는 모둠회. 이야, 정말 푸짐한데요. 이야, 이 내 입으로 들어간다면 얼마나 좋을까. 역시 회는 쌈이지요. 먹을 줄 아시네.
아우, 너무너무 쫄깃쫄깃하고 너무 맛있어요.
음식이 싱싱하고 반찬이 싱싱하고 이게 부재료이 싱싱하죠.
근데 이게 너무 많으면 사실 음식들이 맛이 없거든요. 그렇죠. 음식이 많으면 맛이 없는데 다 맛있어요.
상다리가 휘어지는 60첩 반상의 마지막 엔딩 스타.
주꾸미예요?
방금 봄바다 순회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주꾸미 되시겠습니다. 바로 눈앞에서 보여주는 싱싱한 라이브쇼. 이거 쉽게 볼 수 없는 장면이지요. 뭐 해산물들의 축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군요.
쭈꾸미 샤브샤브죠?
쭈꾸미 샤브샤브요. 질길 줄 알았는데 연하고 부드러워서 먹기 좋았어요. 쭈꾸미가 불쌍하기도 한데 그만큼 싱싱하고 그 눈으로 보여지니까 좋더라고요. 불쌍하지만 너무 맛있었습니다. 미안해, 쭈꾸미야.
제철인 봄을 맞아 주꾸미가 요즘 대세 중 대세. 그런데 세상에 이게 서비스 메뉴랍니다. 더워지는 5월부터는 한방 해물 삼계탕이 나오고요. 가을에는 전어, 겨울에는 꽃게찜이 순서를 기다리고 있죠. 그런데 사장님, 이렇게 팍팍 퍼줘도 되는